소감 어떠세요? 괜찮습니까?
네?
괜찮습니까?
아, 예, 좋습니다.
<laughs> 좋습니까?
한결 좋습니다, 진짜.
그렇습니까? 아, 감사합니다.
예, 이 몸에 딱 맞춤이 지금 딱 밀착이 돼가지고, 제가 지금, 흔들리는 부위도 없이 불편함이 하나도 없고 지금, 걷는데 너무 편한 것 같아요.
예, 예.
기존에는 조금 불편한 점들이 있었는데 그걸 해결을 못했는데 지금 구본교 사장님께서 이렇게 맞춰주시니까 확실하게 편하게 잘 맞고 좋네요.
아, 그렇습니까?
구본교 맞춤형 실리콘 라이너 의족입니다. 1. 맞춤형 디자인. 개개인의 신체 구조에 맞춰 제작되어 최적의 착용감을 제공합니다. 2. 실리콘 라이너. 부드러운 실리콘 소재로 제작되어 피부의 자극을 최소화하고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합니다. 3. 카본 소켓. 탄소 섬유로 제작되어 경량이면서도 강한 구조를 갖추고 있습니다. 4. 음압 방식. 공기 압력을 이용해 소켓과 라이너 간의 부착력을 높여줍니다.
올리고, 의족 빼고.